아, 케찹은 안 먹냐고요? 저는 따로 먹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먹으려고요.
Hey.
감튀가 조금 남았는데 감튀를 조금 먹어볼까요? 감튀가 좀 식었네요. 정말 배고팠는데 정말 배불러졌다. 근데 감튀가 너무 많이 나왔어. 너무 많이 남았어. 조금 버거워요. 햄최 일이냐고요? 네. 아쉽게도. 감튀 또 이 주 먹겠네. 아니야, 오늘 먹어야지. 감튀는 먹어야지. 여러분, 이런 거는 바로 먹어야 돼요. 과자 같은, 아! 저, 여러분, 저 누룽지 또 샀어요. 근데 아직 먹진 않았어요. 어제 이제 밥을 먹, 밥을 먹고, 어, 과자가 좀 땡기네. 과자를 먹어야겠다. 편의점에서 과자를 샀어요. 누룽지를 샀어. 근데 밥을 먹고 보니 너무 배부가 부른 거야. 그래서 결국 먹지 못했어. 그리고 초콜릿도 남았고 자잘자잘 먹을 게 많아요. 아, 여러분 맞다. <laughs> 또 다른 얘긴데요. 다른 얘기해서 죄송한데요. 생각나서 말해야겠어. 제가 오늘 외출하고 왔잖아요. 근데 거위털 잠바인가? 그걸 이렇게 파시는 거예요. 지하철 그, 그 상점 있잖아요. 근데 판매하는 가격이 얼마냐면 오만 원이야. <laughs> 근데 그 위에 원가가 써있어. 원가가 <laughs> 얼마라는 줄 알아? 육십이만 원이라는 거야. <laughs> 너무 말이 안 되죠. 육십이만 원짜리를 어떻게 오만 원에 팔아? 아, 너무 터무니가 없잖아. 한 십만 원인데 오만 원이면 어, 뭐 그런가 보다 하겠는데? 육십만 원짜리를 오만 원에 팔아? 아, 너무 웃겼어. 굿즈를 그렇게 팔아볼까? 원가 오십만 원. 근데 할인해서 오천 원. <laughs> 이렇게. 이것도 마케팅의 한 종류? 구십구 퍼센트 할인. 외출을 하니 그런 재밌는 일도 생기더군요.
뭐라도 좀 팔아줘요.
뭐라도 좀 팔아줘요? 여러분, 돈 많아? <laughs> 돈 많아요? 돈 아껴! 그거 살 돈 있다고? 아, 아껴, 아껴. 아니, 귀찮은 게 아니라 앨범에 관련된 그래도 물건을 팔고 싶어. 제가 막 갑자기 이런 거 팔면 사? 이런 거 팔면 사고 싶어? 안 사고 싶잖아. 이런 쓸데없는 거. 이거 산다고요? 이거? 이거 내가 만든 <laughs> 구취미 지점토 키링. 이렇게 구름인데 얼굴이 그려진. 아니, 그러니까 내가, 아니, 여러분. <laughs> 제가 갑자기 앨범도 안 냈는데 갑자기 이런 거 팔아. 그럼 웃기지 않아? 웃기잖아. 이게, 이게 좋다고? <laughs> 웃기면 행복하지. 일단 웃기면 된대. 여러분, 와, 되게 행복하게 산다. 되게 해피 마인드네? 뭐 어때? 웃기면 됐지. 약간 외국인 같아. 웃기면 됐지 뭘? 어때? <laughs> 어, 한국인 마인드가 아닌 느낌인데? 역시. 혹시 부정적이신가요? 전 좀 부정적인 편이죠. <laughs> 아니 근데 내가 너무 부정적이진 않은데 너무 긍정적이지도 않아. 그냥 뭐 적당히? 적당히 긍정적이고 적당히 부정적인 느낌? 근데 마음이 좀 쪼그라들으면 부정적이어진다. 그런 것이다. 염세모 그리워요? 정규는 사실 염세모가 좀 많긴 해. <laughs> 근데 너무 많아서 스스로 조율을 하고 있다. <laughs> 우주 멸망 가냐고요? 아니 너무 그러니까 나도 어떤 뭔가 제가 음악을 시작했던 이유는 사실 사람들에게 위로를 해주고 싶어서야. 근데 너무 염세모도 물론 좋아하시는 분들 많지만 뭔가 내는 입장에서는 아, 너무 징징대는 거 아니야? <laughs> 너무 징징대지 않나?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. 그리고 심지어 그런 게 모아져 있지? 그러면 와, 이건 좀 아니지 않나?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. 아, 대신 비난을 해주는 느낌이라서 <laughs> 저렇게 비난하는 사람은 아니에요. <laughs> 그런 게 있어요. verse는 약간 염세모야. 근데 사비는 아니야. 이렇게 좀 이런 곡도 있고. 아무튼 <laughs> 저 감티 어디서 밑도 끝도 없이 나오냐고요? <laughs> 아니 아직도 이만큼이야. 아직도 이만큼. 잔소리 편지 좋았어요, 여러분. 그거 진짜 그거 좀 잘한 것 같아. <laughs> 아이디어 좀 좋았다. 내가 생각해도 좋았다. 진짜 저 그거 내용 진짜 안 겹치게 하려고 정말 노력했어요. 아, 내용에 뭔가 겹쳐도 되지만 안 겹치는 게 좋잖아. 근데 진짜 잔소리라서 한 번도 수행한 적 없다고요? 못 지켰다고요? 아니 지켜야지. 근데 안 지켜야 잔소리야. 지키면 그것은 잔소리가 아니야. 안 지켜야 잔소리다. 지키면 덕담이지. 지키면 명령임. 지키면 조언. 지키면 충고. 여러분 어떻게 마음 맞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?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다 다르게 말할 수 있는 거야? 그때 제 공연을 몇 번 안 본 친구가 이제 왔단 말이에요. 공연 보러. 근데 엄청 엄청 이상하다는 식으로. 근데 왜 다 잔소리를 가져가는 거야? <laughs> 정말 순수한 머글의 질문 이런 거 알죠? 도대체 왜 잔소리를 왜 가져가는 거야? 이게 임세모와 네모야. <laughs> 왜 안 잔소리를 안 가져가는 거야? <laughs> 덕담을 왜 가져가지? 그러니까 친구는 당연히 안 잔소리를 가져가지. 잔소리 같은 걸 누가 가져가? 이런 생각이었던 거지. 잔소리를 굳이 가져간다고? 근데 잔소리가 빠르게 없어지는 걸 보고 어? <laughs> 어? 이게 맞아? 약간 이런. 우리도 참 우리다. <laughs> 우리도 참 우리다, 여러분. 난 사실 친구들한테도 잔소리 많이 해. 이거 해라 저거 해라. 근데 친구들도 나한테 잔소리 많이 해요. 근데 나 안 들어. 왜냐? 안 들어야 잔소리의 완성이니까.
<laughs> 왜 이렇게 깨작깨작 먹어? 감티 근황 궁금해요? 지금 한 시간째 먹고 있어. 햄버거 세트를 한 시간째 먹고 있어 지금. <laughs> 아니 감티가 안 줄어요. 프랑스 코스냐고요? <laughs> 패스트푸드인데? 여러분 소통하잖아. 우리 소통하고 있잖아. 그거죠. 저속노화 식단. 저속노화 식단이지. <laughs> 그냥 저속. 아 재밌네. 아 웃기다. 여러분들 왜 이렇게 웃길까? 예전엔 제법 야무지게 드셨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못 먹는 사람들이죠? 아니에요. 잘 먹어요. 조금 지금 이렇게 소통하면서 먹을 뿐. 프랑스 가면 저거보다 느려진다는 거 아니야? 그렇지. 여러분 지금 프랑스는 반의 반도 안 먹은 거야. 왜냐면 두 시간 넘게 먹는다고 했으니까. 우리는 세트를 한 시간 동안 먹는 사람 보고 잘 먹는다고 하지 않습니다. 아니 어쨌든 여러분 양은 다 먹잖아요. 그러니까 다 먹긴 먹잖아. 좀 천천히 먹을 뿐. 아 케찹은 안 먹냐고요? 아 케찹은 저는 따로 먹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먹으려고요. <laughs> 뻥임. 케찹 안 먹음. <laughs> 뻥임 안 먹음. 케찹 안 먹음. 여러분 잔소리가 좀 심하다. 왜 이렇게 잔소리를 하는 거야? 너무 잔소리를 한다. <laughs> 아 진짜 왜 이렇게 안 주냐. 조언이었는데 안 지켜서 잔소리가 됐대. 그런가? 콜라 다 먹고 감티가 남으면 남은 감티는 콜라 없이 먹어야 하잖아요. 물이랑 먹겠습니다. 여러분 저도 의문이에요. 내가 지금 쉬지 않고 먹고 있잖아요? 근데도 게, 어, 계속 있어 감티가. 나도 의문이야. 많이 주셨나? 오늘도 <laughs> 거북이 먹방이래. 진짜 여러분 이제 세 개 남았어요. 지금 감티가 이제 딱딱해졌어. 턱이 아플 지경이야. 두 개 남았다. 마지막 한 개. 긴 여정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정말 끝입니다. 다 먹었다. 어, 저 말 참 좋다. 인디 가수 중에 본인이 편집하면서 업로드 주기 제일 빠르시긴 하다고요. 그건 솔직히 나 자부심 있긴 해. 솔직히 기특하잖아. 기특하잖아. <laughs> 인디 가수 중 감자튀김 느리게 먹기 일 등. 이것은 근데 사실은 불안해서 뭘 계속 올리는 거예요. <laughs> 불안하기 때문에 무언가를 계속 올리고 약간 그 댓글과 이런 것에 약간 중독된 것 같기도 해. 도파민에 중독된 거죠. 그리고 매일 작업을 할 수야 있지. 할 수야 있는데 매일 작업을 하기는 솔직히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어떤 돌파구 같은 거죠. <laughs> 돌파구면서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여러분들에게 콘텐츠도 줄 수 있는 근데 차, 저 영상 편집이 생각보다 되게 리프레시가 많이 돼요. 이렇게 솔직히 단순 노동이긴 하거든요? 자르고 붙이고 자르고 붙이고니까 그때 아무 생각 안 하긴 해. 부정적인 생각 그런 걸 좀 안 하기도 해서. 그리고 영상 올리면 또 여러분들이 봐주시고 좋아해주시고 좀 좋은 취미라고 해야 될까? 취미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공부할 땐 청소도 즐겁다고요? 그런 느낌이야. 헉! 감동이야. 소통 이렇게 자주 하는 사람 없긴 하다. 트위치 때는 잘 안 켜셨는데. 맞아요. 사실 트위치가 없어지고 없어지기 좀 직전에 그때 조금 안 했지. <laughs> 뭐 잘못한 게 아니고요. 그냥 흥미를 잃었을 뿐이에요. 지점토 키링 같은 거예요. <laughs> 지점토 키링이 <laughs> 방송이었을 뿐. 그런 것일 뿐이야. <laughs> 그런데 캠 화면 비율 사 대 삼인 이유가 있냐고요? 아, 이건 그냥 뭔가 이 여기 있죠. 이 빈 공간을 다 보여주면 너무 이 작업실이 다 보여서 싫고, 그렇다고 여기를 이제 검은색으로 하는 건 또 싫고, 그래서 그냥, 그냥 했는데 별 이유는 없어요 사실. 어, 양옆에 네모를 끼고 이제 방송을 하는 거죠. <laughs> 오, 이런 의미 부여도 할 수 있겠는데? 좋은데? 이런 <laughs> 식으로 끼워넣는 건 인정 못한다고요? 아, 왜? Why? 의미가 좋잖아. 의미가 좋잖음. 이런 건 안 되는 것임? 아, 조각으로 하고 싶었다고요? 이미 어떡해. 내가 한눈은 판 거지. 아니, 사실 네모는 제가 써놨던 곡 중에 네모가 좀 안 좋은 의미처럼 된 게 있어. 그래서 안 하고 싶었던 게 사실 있었는데 나중에 그 곡이 발매되더라도 그 네모에 너무 의미 부여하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아시겠죠? 그냥 그것은 네모가 아닌 걸로 쳐줘. 그 곡을 미리 발매할 걸 그랬어. 아니야, 또 그렇게 생각하면 뭐 엄청 나쁜 뜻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아, 예, 암튼. 아, 잔소리라고 <laughs> 생각하면 되는데. 여러분, 아, 너무 멋지다. 너무 멋진 사고로 살고 있구나. 나 여러분들 걱정 안 해도 되겠다. 그냥 완전 긍정적이네. 대박이다. 너무 좋은데? 저한테 물들었다고요? 여러분, 물론 사는 게 쉽지 않죠. 근데 쓸데없는 생각으로 시간을 낭비하는 것은 나에게도 너무 손해다. 하지만 저도 쓸데없는 생각할 때 많습니다. 저도 말도 안 되는 부정적인 생각할 때 많지만 여러분들 아니야, 잔소리가 아니고 여러분들 너무 잘 살고 있다고 칭찬해주려고. 나봉, 내가 본받아야겠어. 멋져 멋져. <laughs> 잔소리 특 마지막에 칭찬으로 무마하려. 다 널 위해서 하는 소리야. 내가 다 좋으라고 하냐? 다 너 위해서 하는 소린데. 아, 여러분, 사실 저 오늘 이제 공연을 보고 나서 사실 좀 생각이 조금 많아져서 방송을 킨 거였거든요? 그냥 없어졌어. <laughs> 그냥 오, 저런 마인드로 <laughs> 살아요. 완전 럭키 비키 전문가들이네? 이렇게 얘기하면 얼마나 재밌습니까? <laughs> 재밌으면 됐지. 아까 뭐였지? 웃기면 됐지 뭘? 가끔 이렇게 웃기면 됐지.
진짜 웃기다. 웃기면 됐대. 저는 좀 그래도 그나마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? 또 한없이 떨어질 때는 진짜 밑바닥으로 떨어지기도 해가지고 모르겠네요. 근데 지금은 어쨌든 지금은 괜찮다. 지금 괜찮으면 됐잖아요? 밑바닥일 때 <laughs> 방송 켜시면 돼. 그럼 다 이렇게 아메리칸 마인드를 가진 네모들이 와가지고 Why not? Why not? 지금 해피잖아. 지금을 즐겨. <laughs> 약간 이렇게 해주는 건가? Why not? <laughs> What's wrong? 아, 진짜 웃기다. 여러분 잘 컸다. 잘 성장했네? 박수 쳐주고 싶다. 진짜로. 여러분들 그렇게 건강하게 살고 있다면 저 여러분들 걱정 안 하겠습니다. <laughs> 알아서 잘 살고 있겠거니 그런 마인드로 지내겠습니다. 저도. 아, 방목은 안 하지. 방목은 안 하지만 많은 걱정은 하지 않겠다는 뜻. 여러분 저 여러분들 방목하지 않습니다. 가끔 이렇게 같이 밥도 먹고 나만 한 시간씩 먹지만 <laughs> 여러분들이랑 같이 식사 시작하면 여러분들 한 이십 분 만에 먹고 나는 한 시간 동안 먹지만 어쨌든 <laughs> 음식 기다리는데 한 시간? 먹는데 한 시간. 오늘은 진짜 오래 걸렸다. 얘기를 많이 해서 그런가 봐. 여러분들 이 시간에 근데 왜 이렇게, 아니 원래 이 시간에 제가 방송 키는 시간이 아니잖아요? 근데 왜 이렇게 활, 활, 활발해요? 보통은 제가 낮에는 안 키려고 하고 여섯 시, 일곱 시쯤 킨단 말이에요. 아니야! 원래 여섯 시, 일곱 시쯤 켜요. 그냥 나만의 어떤 패턴이야. 근데 오늘은 한 아홉 시쯤 켰나? 이 시간에 켜야겠다. 아, 차차 내가 무슨 말을? <laughs> 난 그럼 집에 언제 가? 아, 퇴근 시간에 지하철 버스에 사람이 치이고 있으면 잘 못 들어와요? 아, 그런 거구나. 아, 그렇지. 나의 생각이 너무 짧았다. 퇴근을 하면 볼 수 있겠지? 근데 퇴근 길이 있었어. 퇴근하는 길이라고 내가 생각을 못했네? 그냥 퇴근하면 볼 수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이렇게. 아주 단순한 생각이었네? 하긴 퇴근 땡 하면 갑자기 순간이동을 하는 거 아니니까. 어. 아, 너무 짧았다. <laughs> 회사원 감수성 제로. 죄송해요. 나 이, 너와 그러네. 아, 미안합니다. 반성 중독. 나이를 먹으면서 반성, 뭔가 나에 대해 반성을 많이 하게 돼. 나를 자꾸 되돌아보고. 오늘 왜 이렇게 반성을 하니? 나이 먹어서 그런가? 아, 이제 너무 배부르다. 점심을 늦게 먹은 이유가 혹시 늦게 일어나서인가요? 아니요, 그건 아니에요. 오늘 늦게 일어나지 않았어. 오늘 꽤 일찍 일어났는데 일어나자마자 바로 밥을 먹진 않으니까 점심을 한 두세 시쯤 먹는 게 너무 패턴이 돼가지고 그 전까지는 별로 배가 안 고파요. 아, 눈 뜨면 배고프다고요? 저는 자기 전에 먹을 거를 너무 많이 보고 자서 그런가? <laughs> 난 먹을 걸 진짜 많이 보거든. 먹방도 많이 보고. 그래서 눈 뜨면 배가 안 고픈가? 눈으로 이미 너무 많이 먹어버린 거지. 근데 자기 전에 너무 배고파. 막 미쳐버릴 것 같아. 아, 야식을 막 시킬까? 이런 생각까지 하게 돼. 그래서 아, 내일 일어나면 진짜 진짜 맛있는 거 진짜 많이 먹는다. 눈 뜨자마자 먹는다 하잖아요? 근데 자고 일어나면 배가 하나도 안 고파. 먹고 싶지도 않아. 어? 잠깐. 지금 약간 입이 심심하니까 버블 젤리를 조금 먹어볼까요? 이것도 남아있거든요? 버블 젤리 좀 먹겠습니다. 아니야. 거의 다 먹었어요. 음! 가끔 먹으면 또 맛있어요.
다음에 또 다시 만나요. 금방 또 돌아올게요. 바이바이.